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왜 편집하면 돼, 이 부분은. <laughs> 자, 어, 산화 환원 반응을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 있지. 그래서 산화는 산소를 얻거나 전자를 잃는 반응을 우리가 산화 반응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환원 반응은 전자를 잃거나, 아니 전자를 아니지, 산소를 잃거나 전자를 얻는 반응을 환원 반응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산소를 잃거나 얻는 산화 환원 반응 같은 경우는 쉽기 때문에 어, 여기서 가장 어려운 이제 전자 이동에 관련된 산화 환원 반응을 지금 설명을 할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여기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수용액에다가 금속을 넣었을 때 보통 금속은 산화가 되고 그 다음에 수용액은 환원이 돼가지고 어, 반응이 나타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일단 반응성을 고려를 안 했을 때, 반응성을 고려를 안 했을 때 금속은 대부분 산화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금속은 전화, 전자를 잃고 잃어서 산화가 되고, 그 다음에 수용액에 있던 양이온은 어, 전자를 얻어서 환원이 되는 거야. 자, 그럼 그거를 여기다가 한번 적어 볼게. 자, 금속은 대부분 산화. 산화가 된다는 거는 전자를 잃는다는 거지. 그 다음에 수용액의 양이온은 어, 환원이 되는 거야, 환원. 자, 그래서 지금 왼쪽에 있는 아연이랑 황산구리 수용액에서 지금 반응이 나타났잖아. 그래서 반응식을 한번 어, 적어보면은 여기는 이게 나와 있으니까 그냥 여기 책에 있는 걸로 할게. 그래서 아연이, 아연이 어, 아연 이온이 되면서 아연은 이 플러스지. 따라서 전자 두 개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산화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구리 이온 같은 경우는 전자를 지금 잃어서 구리 이온이 된 거야. 근데 전자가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그거 전자를 받아서 구리로 석출이 되는 거지. 그래서 내가 옆에다가 다시 한번 적어보면은, 자, 아연은 아연 이 플러스가 되면서 전자 두 개를 이렇게 잃어버립니다. 그럼 얘는 산화된 거지. 자, 그럼 이 전자 두 개가 어디로 가냐면 구리한테 가는 거야. 왜냐면 구리, 황산구리 수용액에서 구리는 이온인 상태이기 때문에 얘랑 전자 두 개를 받는 거야. 그 전자 두 개를 받아서 뭐가 되냐면 구리로 석출이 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책에 있는 그림을 잘 봐야 돼. 책에 있는 여기 그림에 보면은 보고 있지? 보성아.
네.
네 유튜브에 나와. 지금 목소리가 나와. 얼마나 좋아. 어. 자, 그래서 구리, 그러니까 아연부터 할게. 여기 있는 그림에 보면은 아연이 지금 전자를 두 개를 잃어서 아연 이온으로 나왔지. 한 개가. 맞지? 그러면은 밖에 있던 구리 이온이 전자 두 개를 받아서 구리로 석출이 되지. 석출된다는 거는 이온이 없어진다는 거야. 그러면은 이온 한 개가 나오고 이온 하나가 없어졌잖아. 그, 그 따라서 얘네의 수용액 속에 있는 이온의 개수는 변하지 않습니다. 알겠지? 자, 내가 방금 말한 말 되게 중요하다. 방금 말한 말. 수용액의 이온수가 변하지 않는 거야. 언제 이온수가 변하지 않게 되냐면 산화수가 똑같을 때. 어. 산화수가 같을 때는 이온수가 변하지 않는 거야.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뭐라 하냐면 산화수의 비는 몰수, 반응 한 몰수에 반비례합니다. 자, 너네는 지금 고이이기 때문에 어, 나올 수 있는 거를 내가 지금 간추려서 설명을 한 거고, 요거에 대해서 이것도 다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다 설명을 해야 돼. 너네 이게 다 알아야 되는 거다. 어, 지금 이, 설명하는 내용들은 알겠지? 응. 기본적인 거 플러스 심화까지 나갈 수 있는 것도 내가 다 설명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 알아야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요거, 요거에 지금 정확한 설명은 좀 이따 얘기를 할 거고, 요거 먼저 설명을 하고, 그래서 그 밑에 보면은 구리랑 이제 질산은이 반응을 하게 되는 거야. 겁나 스마트해. 둘 다 같이 올라가. 얼마나 좋아. 박수. 자, 그래서 구리랑 질산은을 이제 반응을 할 건데, 자, 이번에는 구리가 금속이야. 구리가 금속이야. 따라서 구리가 전자를 잃는 거야. 그래서 구리 이 플러스가 되고 전자 두 개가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럼 이 전자 두 개는 이제 누구한테 가냐면 수용액에 있던 양이온, 여기서 양이온은 은이온이지. 근데 은이온은 에이지 플러스야. 어? 에이지 플러스라는 거는 전자가 하나밖에 없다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전자를 하나 잃어서 된 거잖아. 근데 전자가 두 개가 나왔어. 그 말은 전자 두 개랑 그 다음에 은이온 두 개랑 반응을 해야 된다는 거야. 따라서 이에이지가 되면서 두 개의 은이온이 없어지게 되는 거지. 자, 그럼 옆에 있는 그림을 한번 볼까? 자, 그림을 보면은 이건 칠판 좀 볼래? 자, 여기 보면은 지금 구리가 한 개가 나왔지? 그럼 구리 이온이 지금 하나 나왔어. 맞지? 구리 이온이, 이거 확대해 줄게. 자, 구리 이온이 나왔어. 한 개가. 한 개가 나오면서 전자가 몇 개가 나왔냐면 여기 두 개가 이렇게 나온 거야. 근데 은 이온은 전자가 하나만 필요하기 때문에 이 은 이온 한 개랑 전자 한 개랑 반응해서 은 금속, 금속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은 이온 한 개랑 또 전자 한 개랑 반응해서 은 금속이 되는 거야. 따라서 자, 여기 이온은 하나가 나오지만 여기 이온 두 개는 두, 그러니까 이온은 은 이온은 두 개가 없어지게 되는 거야. 그럼 결국에는 어떻게 돼? 결국에는 수용액 속 이온 수는 감소하게 되겠지. 왜냐하면 구리 이온이 하나가 나왔는데 은 이온 두 개가 없어지기 때문에. 알겠니? 응. 그래서 내가 아까 옆에서 설명한, 옆에서 아까 여기서 설명했지. 바, 산화수의 비는 반응한 몰수 비에 반비례한다는 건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자, 구리랑, 구리는 산화수가 이 플러스잖아. 맞지? 근데 에이지는 에이지 플러스잖아. 그럼 산화수의 비가 몇 대 몇이냐면은 이 대 일이란 말이야. 맞지? 근데 반응은 어떻게 하냐면 반비례하기 때문에 구리는 일 몰이 반응을 하게 되는 거고 에이지 플러스는 이 몰이 반응을 하게 된다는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이 대 일로 반응, 그러니까 산화수의 비가 이 대 일이면은 반응한 몰수 비는 일 대 이가 되는 거지. 자, 그럼 만약에 어떤 금속인지 몰라. 어떤 건지 모르는데 에이 삼 플러스랑 만약에 B 플러스랑 반응을 한다고 치자. 그럼 산화수의 비가 삼 대 일이잖아. 맞지? 그럼 몰수 비는 몇 대 몇이 되겠니? 몇 대 몇이 되겠니? 일 대 삼. 그렇지, 일 대 삼이 되는 거야. 알겠니? 어. 요렇게 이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야 돼. 알겠지? 응. 알겠냐고. 알겠냐고요. 자, 그러면은 어, 위에서 이제 좀 추가 설명을 좀 하면은 구리 같은 경우는 이온이 되면 푸른색을 띠거든. 따라서 지금 여기 위에서 음 처음에 구리 수용액이 있었으니까 구리 수용이 푸른색을 띠니까 푸른색이 진했는데 이제 점점 반응해서 구리 이온이 없어지기 때문에 푸른색이 점점 옅어지게 되는 거야. 그 다음 반대로 그 밑에 있는 그림에서는 어, 구리 이온이 나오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제 어, 색깔이 없었는데 구리 이온이 점점 나와서 푸른색이 진해지게 되는 거지. 어, 이거 이제 추가적으로 좀 알아두면 됩니다. 됐지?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맨 밑에 있는 확대경 중요하다. 요거는 별표 치세요. 별표 치고 빨간색으로 별표 치고. 음. 일단 저거는 외워야 돼. 칼칼라마, 아라천리, 주납, 수구수, 은백금. 칼칼라마, 아라천리, 주납, 수구수, 은백금. 랩으로 칼칼라마, 아라천리, 주납, 수구수, 은백금. 다같이 칼칼라마, 아라천리, 주납, 수구수, 은백금. 뭘 봐, 씨. 자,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알아두면 되냐면, 자, 여기다가 적으세요. 옆에다가. 음, 들어가. 반응성이 클수록, 어, 반응성이 클수록 양이온이 되고 싶다. 흥. 이렇게 반응성이 클수록 양, 양이온이 되고 싶다. 흥. 흥 붙여야 된다. 중요하다. 흥이 제일 중요하다 여기서. 자, 그래서 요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반응성이 크고 클수록 양이온이 되고 싶다라는 거는 아까 위에서 이제 반응들을 한번 볼게. 자, 아연이랑 이제 구리 이온이 있었잖아. 근데 아연이 구리보다 반응성이 더 크단 말이야. 그러면 아연이 더 양이온이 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아연이 양이온으로, 양이온으로 나왔지. 여기 보면은 아연이 구리보다 반응성이 더 크기 때문에 아연이 이제 양이온이 돼서 나오게 된 거야. 자, 밑에도 볼까? 밑에도 어, 구리랑 은이 있는데 구리가 반응성이 더 크거든. 그럼 구리가 더 양이온이 되고 싶기 때문에 얘가 양이온이 돼서 나오게 되는 거야. 알겠니? 응. 그럼 만약에 옆에 거 보면은 자, A 플러스라는 이온이 있었어. 여기다가 금속 B를 넣었단 말이야. 근데 반응성이 누가 더 크냐면 A가 B보다 커. 반응성이. 그러면은 자, 봐봐. A가 B보다 반응성이 큰데 A는 이미 양이온이 되어 있잖아. 맞지? 그러면 반응성이 클수록 양이온이 되고 싶으니까 이거는 반응이 안 나타납니다. 알겠지? 얘는 반응이 안 나타나. 왜냐면 A가 반응성이 더 크기 때문에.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어, 알아두면 됩니다. 그래서 요게 산화환원 반응에서 전자 이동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산화환원 반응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얘네 반응 비라든가 몰수비 이런 것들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 꼭 알아두면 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